형님 뭐 낙지를 다 드셨어 형님 혼자서 지금.
저녁에 뭐 하시려고 이렇게 낚시를 그리 드시는 거야 진짜?
야, 남자가 낙지야 이 새끼야.
아, 남자는 낙지라고요? 그런 말이 있어요.
아 그걸 왜 분?
아니,
운동하는 사람 매운 거 몰라.
옛날에도 이거 들고 다니니 또 이러네 이 형.
야, 이것도 훈련의 일종이야 임마.
아 이게 훈련의 일종이라고요?
그래, 아 니게 돼지 새끼라서 니 모르지 이 새끼야.
아니, 예?
야, 캡사이신으로 임마. 어? 신진대사 촉진 새끼야. 다이어트 효과 이 새끼야.
아 매운 걸로 지방분해.
아,
그래, 매운 걸로 지방분해하고 이 새끼야. 야.
오, 한번 먹어봐도 돼요 이거?
먹어봐.
예.
어, 쓴다니까.
별로 안 매운 거 아니야?
와!
임마 이러니까 살을 못 빼는 거야.
어 지금 매워가지고.
아니 잠깐만. 아니, 아니, 저, 아니 잠깐만. 이거 안 매웠는데 왜 먹어?
비타민 섭취, 오렌지 비타민 섭취.
아니, 아니.
아니 신진대사 촉진하고 비타민 먹었다고?
야, 이 새끼야. 이것도 훈련의 일종이야.
뭘 훈련해 일종이야.
누가 봐도 이거 매워서 지금 환타 먹은 거잖아.
야, 형 몰라? 울산 캡신 아메리카 이 새끼야.
그게 뭔데?
울산 캡사이신 아메리카 이 새끼야. 지방분해하고
근데 하고 비타민.
형, 형 진짜 안 매워?
지방분해 비타민 섭취, 지방분해 비타민. 운동하는 사람 절대 안 맵다니까.
아,
아니 이렇게 자기가 운동해서 매운맛을 못 느낀다고 슈퍼 울트라 가오부리는 형이 있는데 오늘 저희가 초특급 매운맛으로 그 형한테 본때를 보여주겠습니다.
어. 옛말에 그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 있지 않냐?
그치 있지?
그럼 너 좀 맵겠다.
무슨 소리야? 내가 너보다 야. 와 형님 오늘 몸 확실히 올라왔는데요?
야, 몸 좋은 사람 처음 보냐?
아 <laughs>
이 새끼들 맨날 찍어 이거. 아, 이 새끼 센스 있네.
뭔데?
젊은이 돼지 새끼 이거 이거 몰라. 운동 끝나고 이 새끼 쉐이크 뭐 바로 먹어야 되잖아.
먼저 한 잔 드시죠.
아, 이 새끼 진짜 기본이 돼 있네.
<laughs> 왜 왜 왜?
어, 형 매워하는데, 이 형 매워하는데, 이 형 매워서 지금 아니 운동해서 안
아, 아,
매워.
맵더니 아니 아까 팔 매워서 이렇게 했잖아.
아, 삼 도도 삼 도도.
뭘, 뭘 삼돈데 매워서 헤헤거리는데 어 헤헤거리잖아.
자, 호, 호, 호.
뭘 호? 야, 이 형 집 가는 길에 왜 갑자기 또 운동하러 와?
야, 매운 거 먹었으면 바로 지방분해 해야지, 이 새끼야.
아,
운동하는 사람 절대 안 매워, 알겠냐?
아니 이거 뭐 어깨 좀 올라왔네.
형 이거 하나씩 드세요.
이쁘잖아.
오, 나도 줘 임마.
드세요. 아 형님 먼저 드리고. 아니 위아래 갔어.
오.
형님 먼저 드리고.
이 새끼가 진짜 싸가지 없네. 야, 이 새끼야, 이거 진짜 많이 컸네, 이 새끼.
원래 형보다 키는 컸어요.
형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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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 드세요.
와.
다이어트 할 때 이런 건 괜찮잖아요.
야, 소고기 크레아틴까지 들어있잖아, 건더기.
<laughs> 아 형,
야, 형 소고기 존나 좋아.
나랑 좀 통하는 게 있네 형이.
그러니까.
저랑 저랑 운동하니까 같이.
뭐라고, 이 새끼야?
형님 하나 더 드릴까요?
어, 하고 이거.
어, 여기 여기.
음. 이제 출발할까요 그러면 형님?
아!
왜 왜?
아! 너 뭐야?
어, 매워하는데.
아!
아, 형 안 배워한다. 형 어디 가요?
어, 저, 저, 아, 저 형 토한다.
형, 형, 형 지금
저 형 토한다 지금.
형 지금 똥꼬치 먹어서 매워서 우액거리는 거 아니야?
아! 아, 크로스핏.
왜?
크로스핏 하면은 우에 올라와.
뭘 크로스핏을 해 여기서?
크로스핏 왜 못해, 이 새끼야?
아니 아니 아니
왜? 왜? 서킷, 서킷 운동, 크로스핏.
아니 뭘, 뭘 이게 무슨 크로스핏이야?
아, 크로스핏.
아니야 다 배틀로. 형 지금 분명히 매워서 우액거린 것 같았어.
아, 야, 크로스핏 강도가 높아서 우액하는 거지.
아, 화장실에서 크로스핏 하는 사람 처음 봤어.
야, 운동하는 사람 어디서 다 하는 거야, 그냥. 장소 구해봤자 하고. 야, 운동사람 절대 안 매워, 알겠냐?
아,
바로 올라가잖아.
아 형님 저희가 밥도 사줬는데 좀 풀어요 형님.
어. 그만 찍어.
아, 아, 형 무슨 뭐 사계절 나시예요, 형님은 진짜로?
야, 형은 사계절 나시야.
인스타에서도 이 형밖에 안 보여. 형, 저 회사에 뭐라는지 알아?
<laughs>
멋있다지?
지금 계절 모르는 새끼 하나 있다.
미친 듯이 멋있다는 거야, 이 새끼야.
뭔 소리야?
그 다니는 거야?
형준아, 너 메로나.
야, 야,
아, 오케이. 아, thank you.
형 메로나 드세요.
야, 야, 야. 와사비.
아이 뭘 아니?
<laughs>
몇 개 있어?
아이 까.
이 새끼 진짜 와사비 털어볼라.
어른이니까 까서 주는 게 예의지.
야, 야, 니 몇 개 먹어봐.
아니 진짜 형, 어, 응.
어? 진짜로?
왜, 왜 그렇게 해?
형 사람을 너무 못 믿어서 문제야.
야!
<laughs>
형 지금 매워하는 것 같아. 아, 지금 형 매워서 물 먹잖아. 지금 매워서 물 먹는 것 같은데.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?
유산소 운동, 유산소 운동. 유산소 운동.
아니요.
아니 뭘 유산소야?
그냥, 그냥, 야, 유산소 운동 하는 거지. 어디서든 유산소 운동 한다, 알겠냐? 야, 형 응급실 좀 가야겠다, 이 새끼.
그래 매워서 응급실 가자.
어, 응급실 가는 거야?
야, 그 요즘 부상만 그 응급실 떡볶이가 뜨더라.
<laughs>
아 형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